주 안에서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은 간섭하시는 하나님의 사랑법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신자들에게 어떤 경우에도 하나님에 대한 마음 앓이를 하는 경우를 살펴보면 우리가 환난을 당하거나 또 몸과 마음의 아픔의 문제를 겪거나 관계성의 문제를 겪을 때 우리는 하나님에 대한 마음 앓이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러한 삶과 연결된 모든 일들과 관련하여서는 하나님의 도우심을 적극적으로 간구하고 구할 때가 참 많습니다. 그런데 우리 인간은 그런 동시에 끊임없이 하나님의 법과 관여하심에 대해서 한없이 우리의 판단과 우리의 결정 안에서 살아가기를 다시 이야기하자면 우리는 하나님이 살아계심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믿으면서도 한없이 자유하기를 원하는 존재들입니다. 그래서 신앙생활이 참 어렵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 설정, 하나님과의 동행이 우리에게 아주 자연스럽게 흘러가야 됨에도 불구하고 때로는 하나님과 엇날 때가 많지 않습니까? 실제 그래서 신앙생활은 결코 쉽지가 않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때로는 사랑이라는 이 주제를 가지고 우리는 늘 아파하기도 하고 감동을 받기도 합니다. 사랑이라는 게 참 재미있습니다. 좀 뭔가 제대로 사랑해주고 싶어 하면 상대가 나를 귀찮아합니다. 그래서 좀 적당히 사랑하려 적당히 사랑해주면 그걸 또 서운해합니다. 그러다 보니 서로 사랑을 하면서도 서로 오해하고 불편함을 느낄 때가 많습니다. 사랑을 하면서도, 사랑을 주면서도, 사랑을 받으면서도 일어나는 일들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는 어떻습니까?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 안에서의 사랑은 어떻습니까? 사람을 향한 하나님의 접근 때로는 감사하기도 하지만 하나님의 지나친 관여와 간섭이라고 여기고 불편하게 여기는 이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일들이, 그러한 상황들이 있곤 하지요. 이것은 절대적으로 그렇다라고 말씀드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그렇게 받아들이고 생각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인간을 향한 사랑은 늘 한결같고 세심한 듯 지나칠 정도로 우리에게 간섭으로 다가올 때가 있습니다. 제가 사전에서 간섭이란 단어를 찾아보았습니다. 뜻은 이렇습니다. 관계없는 남의 일에 부당하게 참견함이라고 정의되어 있습니다. 저는 여기에서 부당하게라는 이 표현에 시선이 집중되었습니다.
부당하게라는 말을 사전에서 다시 한번 찾아보니 일이 지나치게 이치에 맞지 않거나 당치 않다라는 부정적인 의미가 담겨져 있었습니다. 저는 오늘 말씀의 제목에서 여러분들이 느끼셨듯이 하나님의 사랑법을 간섭이라고 정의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말 그대로 하나님의 간섭입니다. 사전의 뜻을 빌리자면 그렇다면 우리 사람에게 하나님은 부당하게 간섭하시는, 참견하시는 분이 되는 것이지요. 사실 그렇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실제 피부로 느끼거나 우리의 반응 중에는 적지 않게 그와 같은 표현들이 드러납니다. 우리는 우리 뜻대로 하나님을 규정하고 하나님의 섭리를 해석하고 하나님의 사랑은 무리하게 단정짓지 않아도 우리에겐 부당하게 여기는 것처럼 불평하고 불만할 때가 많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만 완전하신 하나님, 온전하신 하나님을 우리가 인정하게 되면 우리가 생각하기에 부당한 하나님의 관여와 간섭은 더 이상 부당함이 아니라 불완전한 인간에 대한 하나님의 이유 있는 간섭이요 불가피한 접근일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말씀은 이것을 전제로 드리는 말씀이며 이전에도 그리고 지금도 앞으로도 있을 하나님의 개입과 하나님의 간섭에 대하여서 우리가 감사하며 우리가 평안을 얻으며 앞으로도 그리해 주실 것을 소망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사랑을 하게 되면 그 대상을 가만히 방치해 두지 않습니다. 하나님도 자기 백성이 절대로 곁길로 못 가도록 계속적으로 지키시고 간섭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이스라엘 민족이 고난을 많이 겪은 것도 그런 간섭의 사랑 때문이라고 볼 수 있고, 그것은 오늘 21세기를 살아가는 우리 크리스천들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되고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이스라엘 같이 기적 속에서 살아온 민족은 없었습니다. 여러분들 성경 말씀을 잘 생각해 보십시오. 홍해를 건너 나오고 만나를 먹었습니다. 반석에서 나오는 샘물을 마시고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인도를 받으며 요단강을 건넜으며 결국 약속의 땅 가나안 땅을 얻은 민족이 바로 누구입니까? 이스라엘입니다. 하지만 역사상 이스라엘 민족만큼 수난의 연속, 아니 역사 자체가 환난이었던 민족도 없습니다. 주변 나라들은 한때 흥했다가 결국 망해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져버렸습니다. 이스라엘은 망한 적은 없지만 하나님께서 역사 속에 그대로 둔 채로 계속 고생 속에 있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그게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것이라고 늘 자주 반복적으로 말씀하셨습니다. 그게 사랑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어떻게 정의해야 할지 가끔은 혼동스럽기까지 합니다. 정말 하나님이 사랑하신다라면 왜 저렇게 고통스럽게 아픈 상처를 남기게 하셨을까라고 반문하곤 하지요. 여러분, 홍해를 가르고 나와서 뭐 좀 나은 줄 알았더니 여전히 광야였습니다. 가나안에 들어갔더니 전쟁이 계속 이어졌고 거기서 언제나 싸워야 했던 블레셋은 여전히 존재하고 있었습니다. 애굽이 있었으며 그 나중에는 바벨론이 등장하였고 그 이후에는 페르시아가 등장하였고 로마가 등장하여서 계속적으로 강대국의 압제 속에 살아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 이후에는 뿔뿔이 세상 곳곳으로 흩어져 살았을 뿐만이 아니라 나치에게 큰 어려움을 당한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21세기 초까지의 이스라엘의 역사입니다. 그런데 성경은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서 내가 너를 사랑하였다라고 고백합니다. 이것은 우리의 고백이 아닙니다. 단순히 성경 저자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향한 당신의 사랑의 고백인 것입니다. 우리 생각으로는, 우리의 상식으로 생각하기엔 이게 정말 사랑일까? 정말 사랑하신다라면 그렇게 하셨어야만 했을까라고 반문을 던질 수 있겠지요. 성경 이야기를 근거로 해보면 이스라엘 역사 중에 하나님께서는 단 한 번도, 단 한순간도 간섭하신 손길을 놓은 적이 없으십니다. 사실 이스라엘 민족이 좋았던 날들 많았습니다. 하지만 그보다 훨씬 많은 날들을 아파하며 눈물 흘리며 고통 가운데 살았음을 우리는 부정할 수가 없습니다. 그럼에도 그들은 언약 백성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요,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늘 사랑하시는 자녀요, 형제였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생을 억수로 시키셨다고 한들 그 목적과 결과는 언제나 선하게 역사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의도성이 이마저도 우리를 이해시키지 못한다라면 아마도 지구 어디에도 기독교의 흔적은 찾아볼 수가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분명 하나님의 의도에 따른 섭리와 인도하심이기에 우리가 그렇듯 믿음의 선진들도 그것을 잘 감내하며 살아왔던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하여서 보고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시카고 대학의 경제학자 게리 베커 교수는 모든 인간은 범죄를 저지를 잠재성을 지니고 있다라고 말하며 그것을 다만 저지르지 않는 것은 그 이득보다 비용이 많이 들기 때문이라는 경제 원리를 적용하여서 많은 사람들의 이목을 받았습니다.
예전보다 현대에 범죄가 많은 것은 신앙과 이성 모두의 이탈로 우리 마음에 있는 이 양심가책이라는 코스트, 다시 말해서 비용이 적게 들기 때문에 더군다나 우리 동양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서양 사람들에 비해서 범죄가 적은 것은 동양 사람들의 체면을 중요시 여기는, 그래서 체면 손상이라는 코스트가 너무 크기 때문에 범죄를 덜 저지른다라고 그는 이야기하였습니다. 저는 한편으로는 깊은 공감을 가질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신자가 잘못을 저지르시면 그냥 내버려 두지 않으십니다. 때로는 그걸 잘 이해하시고 넘어가 주시기도 하지만 반드시 코스트, 그에 따른 비용을, 그에 따른 대가를 톡톡히 물게 하십니다. 그 코스트가 크면 클수록 다음부터 철저히 조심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구약 이스라엘이 계속적으로 고난을 당했다라는 것은 그만큼 그들 스스로가 하나님 앞에 범죄하였고 잘못하였다라는 반증의 이유이기도 합니다. 그러면서도 신기하게도 완전히 망해서 없어지는 일은 절대 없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때로는 정의라는 이름으로 책망하시고 공고하시지만 그것이 하나님의 사랑의 한 방편일 뿐이지 그것이 혹독한 하나님의 심판의 결과는 아니라는 것입니다. 말라기 1장 2절 말씀을 보면 참으로 우리에게 던져주는 깊은 감동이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내가 너희를 사랑하였노라 하시니 하나 너희는 이르기를 주께서 우리를 어떻게 사랑하셨나이까 하는도다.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에서는 야곱의 형이 아니냐. 그러나 내가 야곱을 사랑하였다. 여기서 야곱은 원래적 의미로 형제를 가리키는 말씀입니다. 야곱과 에서의 생애가 어떻게 다르다라고 여러분들은 생각하십니까? 야곱은 정말 고생 많은 인생이었습니다. 에서는 물론 고생하셨겠지만 야곱에 비해서는 게임이 되지 않을 것입니다. 이게 그들의 가장 큰 차이입니다. 야곱은 그 인생 자체가 고생이었습니다. 그의 전 인생에 걸쳐서 고생으로 가득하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를 향한 사랑이 깊었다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사랑이라는 것, 결국 다른 말이 아닙니다. 우리가 죽을 것을 향하여 뛰어가는 것을 막는 것입니다. 태만과 비참을 향하여 뛰어가는 우리의 발을 꺾는 것이 아픔일지언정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돌이켜 생명과 진리와 영혼을 준비케 하시고 각인시켜 주시고 이해시켜 주시고 그것에 참담한 준비와 그리고 신뢰를 가지고 우리는 어쩌면은 천로여정과 같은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가 있는 것이겠지요. 여러분, 때로는 우리에게 있어서 이 간섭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은 너무나도 부담스럽게만 여겨질 때가 있습니다. 꼭 그렇진 않지만 믿음이 흔들리거나 연약하거나 시험에 들 때 더 그러한 생각이 깊어질 때가 많습니다. 여러분들, 분명한 것은 사랑은, 특별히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를 향할 때 무언가를 하게도 하지만 하지 못하게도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와 같은 간섭이 우리에게는 그냥 싫은 겁니다. 나는 하고 싶은데 하지 못하게 하시고, 나는 하기 싫은데 하라고 하시니, 하나님과 인간의 이 긴 역사 속에서 하나님과 우리의 줄다리기도 끊이지 않았던 것이 사실입니다. 왜 그럴까? 왜 그래왔을까 생각을 하면 이유는 하나입니다. 우리의 욕심을 따라 우리는 언제나 끌려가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 끌려가는 우리들을, 이 인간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긍휼히 여기셔서 붙잡고 견인하시려고 하나님은 당신의 사랑을 우리에게 날마다 간섭하심으로 관여하심으로 보여주신 것입니다. 누가복음 16장 25절 말씀을 보도록 합니다. 아브라함이 가로되 부자야 너는 살았을 때 내 좋은 것을 받았고 나사로는 고난을 받았으니 이것을 기억하라. 이제 저는 여기서 위로를 받고 너는 고민을 받느니라. 지옥에 안 가봐서 잘 모르겠는데 거기에 과반수 이상은 아마도 이 생에서 편안하고 또 태평하게 살았던 사람들이 있을 듯합니다. 말 그대로 조금 지나치게 표현하면 그저 지멋대로 산 인생들은 아마 그곳에 많이 있지 않을까. 설교를 듣는 분들 가운데 난 부자야 라고 생각되는 분들, 그래서 경제적 수준에 이른 분들은 오해 없이 잘 들으시기 바랍니다. 이 설교 맥락에서, 성경 말씀의 맥락에서 전하는 이 부자의 의미에 대하여 오해하지 마시라는 것입니다. 소위 부자라 하면 주님을 의지하고 믿을 만큼 마음이 가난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지옥도 그렇지만 천국에도 안 가봐서 모르지만 거기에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 생에서 어떻게든 진리 안에서 바르게 살아보려고 괴롭고 어렵게 살았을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진리는 우리를 늘 불편하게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지켜나가는 것이 신자의 도리이기 때문에 이 진리를 지키며 신실하게 진실하게 거룩하게 살아가는 것은 신자의 의무인 동시에 한편으로는 너무나도 큰 짐과 같은 것입니다.
나사로처럼 살아가는 자가 되어야 한다라는 말씀을 전하는 것이죠. 주님을 간절히 의지하고 믿음에 살다가 천국에 갔을 것입니다. 물론 가난하고 부족해도 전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 인생들도 아니 있습니다. 여러분, 성경의 여러 면을 봐야 하겠지만 누가복음 16장 25절은 성도가 궁극적으로 추구해야 할 신앙의 방향이 현세보다는 내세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게 됩니다. 우리는 현세, 지금 살아있을 때에 보상을 다 받지는 못하지만 후에 하나님의 나라, 그것이 우리에게 그 어떤 거와 비교할 수 없는 보상이요 상급으로 올 것을 신뢰하며 소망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간섭이라는 이 제목으로 다가오는 사랑 앞에 감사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의 본능이라면 우리는 늘 죄악으로 가는 그 성질이 강합니다. 그런데 어떻게라도 선으로 인도하시고자, 하나님의 뜻으로 인도하시고자, 우리를 강력하게 견인하고자 하나님은 여전히 힘쓰고 계십니다. 어쩌면은 우리가 그냥 힘 다 빼고 가만히 있으면 천국에 이를 수 있는 그 길은 훨씬 더 수월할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스스로가 자꾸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선, 하나님의 뜻을 거부한 채 세상의 중력으로 자꾸 스스로도 즐겨 가지 않고 있습니까? 가고 있지 않습니까? 성경 말씀 한 구절 더 읽어드립니다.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하나님의 나라가 너희 것이며, 이제 주린 자는 복이 있나니 너희가 배부름을 얻을 것이며, 이제 우는 자는 복이 있나니 너희가 웃을 것이며. 누가복음 6장 21절과 22절 말씀입니다. 어디서 많이 들어본 말씀과 비슷하죠? 마태복음 8복과 비슷한 말씀 맥락이 있죠. 이 누가복음의 복과 마태의 8복을 찬찬히 읽어보면서 예수님께서 가르치신 복은 여러분들 현세적인 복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아니면 저 천국 내세적인 복이라고 여러분들은 생각하십니까? 물론 둘 다 포함합니다. 그런데 더 궁극적 강조점은 어디에 있습니까? 위 구절에서 유의해서 보아야 할 것은 현세에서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지금 가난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주릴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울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심지어 더군다나 그것을 복이 있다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일러주고 있습니다. 오늘날 신앙생활을 하는 가운데 형통은 무조건 좋은 것이고 고난은 나쁘다라는 이 잘못된 인식이 우리의 신앙 속에 얼마나 지배적으로 깔려 있는지 모릅니다. 주님이 나를 사랑하셔서 간섭하실 때는 사실 남의 자식과는 차원이 한참 다릅니다.
우리 부모님들, 남의 자식들에게 우리와 같이 동일하게 사랑을 베풀어 주지 않으시지 않습니까? 그것은 부모님이 이기적이어서 그런 것 아닙니다. 내 자식을 향한 내 부모로서의 본능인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사랑하십니까? 지나칠 정도로 간섭하게 느껴질 정도로 사랑하십니다. 왜? 내 사랑하는 자식이니까, 십자가와 맞바꾼 자식이니까 어떻게든지 하나님의 뜻 안에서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천국의 시민으로서 계속적으로 이어가고 싶으시니까. 그런데 그것이 그렇지 않다 여길 때는 그것마저도 강력하게 더 끌고 싶어서 빗나가면 후려치서라도 우리를 바르게 잡아주시기 위하여 하나님이 애쓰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을 잘 몰라서 우리는 하나님 간섭이라고 여깁니다. 지나친 하나님의 부당한 개입이라고 여깁니다. 옳지 못한 생각인 것이죠. 구약 이스라엘 민족 역사를 보십시오. 대표적으로 야곱의 삶을 보십시오. 그 외 많은 신앙 인물의 삶의 그 면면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오늘 내 삶과 내 주변 현실을 너무 현세적인 관점 일변도로 치우쳐서 보지 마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신자와 불신자의 가장 큰 차이는 무엇일까? 이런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불신자는 무엇이 진리인지, 무엇이 가장 귀한 것인지 돌이킬 수 없을 때에 가서야 비로소 깨닫게 됩니다. 그러나 신자는 돌이킬 수 있을 때 그것을 깨닫습니다. 하나님께서 그가 사랑하시는 백성에게 돌이킬 수 있을 때에 깨닫게 하시기 위하여 관여하시기 때문입니다. 개입하시기 때문입니다. 간섭하시기 때문입니다. 때로는 그것이 무거운 벌로 올 때도 있습니다. 과정의 아픔으로 다가올 때도 있습니다. 우리는 그것을 지나친 부당한 간섭으로까지 생각하고 이걸 가지고 그저 환난이요 공고의 아픔이라고 하나님께 투정하고 불만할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우리 모두는 이 세상이 전부가 아니라 내세가 있다는 것, 그리고 우리가 모르는 하나님의 크고 놀라운 비밀이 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믿지 않는 이들은 그것을 모릅니다. 어찌 보면 우리나 그들이나 죽어야만 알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 가기 위하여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흔들어서라도 고통 가운데 넣어서라도 깨닫게 하시고, 그리고 그 과정 속에서 하나님에 대한 신뢰와 소망 가운데 살아가게 하시는 것, 이것은 하나님의 사랑이요 하나님의 따뜻한 간섭이라고 표현할 수가 있는 것이겠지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믿는 자들입니다. 돌이킬 수 있을 때 돌이키도록 하나님께서 지금 우리에게 간섭하시는 것이지요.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것이 더 구체적으로 우리의 삶의 면면으로 치고 들어오고 있습니다. 때로는 아픔의 흔적으로, 때로는 보살핌의 따뜻함으로, 다양한 모습으로 우리에게 다가옵니다. 그저 내 지성과 감성과 내가 느낄 수 있는 여러 가지로 내가 그저 좋은 것만 받아들이지 말고, 때로는 왜 내게 이러한 고통과 아픔이 당면되었을까 생각하며 나를 지키시고 나를 주관하시는, 나에게 개입하시고 관여하시는 하나님이 왜 이와 같은 일을 나에게 벌이실까 생각하면 분명 우리에게 이유는 가까이에서 찾아볼 수 있게 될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중요한 것을 깨닫게 하시기 위하여서 우리에게 그 깨달음의 시간을 더 지체하지 않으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영혼을 준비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날마다 하나님 나라를 소망케 하십니다. 내가 세상에서 추구했던 것들이 최고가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이제 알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우리가 단호하게 하나님의 나라의 삶을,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의 삶을 살아가고 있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서 믿으면서도 믿은 지 꽤 오래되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살아계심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자녀인 하나님의 사랑받는 우리들도 고난과 고통 가운데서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들 더 이상 우리가 이 고난의 문제, 고통의 문제를 하나님께 그저 투정으로만 우리가 이야기할 문제는 아니라는 것 아시겠지요? 아셔야 합니다. 모르면 더 고생할 뿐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 사실을 깨달아야만 하기 때문에 때로는 우리에게 그와 같은 일들이 일어나고 있다는 것 받아들이시기 바랍니다. 일종의 하나님의 시그널이 지속적으로 때로는 약하게도 오지만 때로는 감당하기 어려운 아주 강한 강도로 우리에게 휘몰아치기도 할 것입니다. 대개는 하나님의 우리를 향한 간섭은 거칠게 몰아칠 때가 많습니다. 그토록 우리의 저항이 크고 강하기 때문일 것입니다. 결국 사전적 정의에 의한, 그래서 부당한 관여라고 여겨지는 것은 여전히 우리 자아가 죽지 않았다라는 증명이고, 그것을 꺾으려고 우리를 무시하고 천대하기 위함이 아니라 우리를 존중히 여겨주시는 하나님의 사랑 때문에, 극진한 하나님의 사랑 때문에 우리는 지금 잠시 그와 같은 어려움을 당하고 있다는 것 알아야 될 것입니다.
어떻게든지 고쳐 살리겠다고 하나님의 사랑법으로 지속적으로 간섭하시는 것, 하나님의 사랑법이라는 것입니다. 주 안에서 사랑하는 여러분, 때로는 부모의 간섭이 그렇게도 못마땅하다가도 어느 시점을 생각하면 그 어떤 간섭도 헛되거나 불합리적이지 않았음을 우리는 뒤늦게 깨닫게 되지요. 우리 인간은 반드시 죽습니다. 그래서 죽기 전에 그걸 깨달아야 몸만 죽고 영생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자꾸 하나님이 정신 차리라고 우리를 깨우실 때, 지나칠 정도로 그렇게 간섭하실 때, 하나님의 뜻이 있나 보다 생각하시며 그 뜻을 발견하기 위하여 기도하고 하나님께 여쭙는 그런 삶으로, 그런 자세로 우리가 반응하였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그 사랑을 제대로 모르니 어떻게 해서든 알게 하시려고, 그래서 어떻게든지 살리려 하시다 보니 이게 우리 몸과 마음을 불편하게 하기까지 간섭당한다 생각되는 것입니다. 그저 우리를 살리려고, 살릴 수만 있다면, 그러니 이마저도 감사하고 행복해 하시길 바랍니다. 나아가 그 사랑 그대로 누리면서 살아가는 우리의 복된 인생이 될 수 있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말씀의 제목을 늘 기억하십시오. 우리 인생을 두고 꼭 필요한 하나님에 대한 정의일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법에 대한 정의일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간섭이시다. 오늘도 하나님의 간섭을 투정하지 아니하고 감사함으로 즐거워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길, 우리 아둘람 모든 사랑하는 교우들 될 수 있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